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는데, 요한복음은 오 장부터 십이 장까지 배척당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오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내용의 마지막 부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거기에서도 예수님께서 배척받으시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배척당하시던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 배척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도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언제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기뻐하셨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되십니다. 그런데 그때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레와 빌립이 이 헬라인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죠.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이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요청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대답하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내가 영광을 받고 내가 참으로 기뻐할 때가 왔구나 라고 말씀하세요. 지금 이 때가 어떤 때이며 어떤 상황입니까? 헬라인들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헬라인은 누굽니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이방인들이라는 것이죠.
유대인을 넘어서서 그 복음이 확장되어 이제 헬라인에게까지 전해지고 그 헬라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주님을 만나기 원하고 주님을 예배하기 시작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께서는 언제 영광을 받으십니까? 복음이 확장되어 갈 때, 그 복음이 벽을 넘어서 다른 곳으로 흘러가며 확장되어 갈 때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유대인의 벽을 넘어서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편만해지고, 우리 가정에서 믿지 않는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 함께 예배하게 될 때, 그리고 어른들만 있는 교회에서 청소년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예배드리는 복음의 확장이 일어날 때, 지역사회에 믿지 않는 분들이 교회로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고 함께 예수님을 예배하기 시작할 때, 피부색이 다르고 언어와 민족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이 흘러가서 복음이 편만해지고 복음이 벽을 넘어 흘러 넘쳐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예수님을 만나고자 할 때, 그 광경 가운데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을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 십 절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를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니. 언어와 민족과 피부색과 문화가 다른 그 다양한 사람들이 복음의 그 빛을 느끼고 누리면서 다 같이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높이고 예배할 때 그 편만해진 복음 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예배 받으신다, 그 장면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여러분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 자녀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를 떠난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이 새벽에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그 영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다시 주님의 영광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게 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게 하옵소서. 또 지역사회에 기도해 주시고 세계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복음이 벽을 넘어서 확장되고 편만해지도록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 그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며 복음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확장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큰 기쁨과 은혜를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척받으시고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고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그 복음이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에게로 확장되어 갈 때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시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향기를 통하여 우리 온세계교회의 귀한 일들을 통하여 복음을 모르는 자들이 또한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를 떠난 자들이 다시 예수님께로 나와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고 예수님을 예배하기 원하며 함께 예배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할 때 우리 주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사 놀라운 복음의 확장이 지금 이곳에서부터 시작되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귀한 일에 기도하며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다른 것들 다 응답해 주시고 건강과 재정과 관계와 영적인 모든 문제가 풀려지고 하늘의 축복이 임하여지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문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자리가 응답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 자리를 나아갈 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담대하게 이 자리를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많은 일들 가운데 미리 가셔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며 믿게 하셔서 승리하는 하루, 기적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간구를 들으시사 깨끗하게 치료받아 마음껏 주님 예배하며 찬양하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앞길을 열어주시고 해외나 지방에 나가 있는 성도님들 붙잡아 주시며 특별히 상황으로 인하여 온라인으로밖에 예배드릴 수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외롭지 않게 하시며 새 힘을 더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귀한 다음 세대가 있습니다. 이제 비전 트립을 떠나게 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가는 길 지켜주시며 붙잡아 주시고 비전을 발견하게 하시며 다음 세대 겨울 캠프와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제 중등부 수련회가 곧 시작됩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청소년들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 위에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합니다.